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야, 야근이다. 갑니다. 계속. 네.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네. 깜짝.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음. 계속하세요. 가자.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에이, 깜짝이야. 후방 안 좋은 일인가? 네. 어이. 에이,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예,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계속. 네. 후방. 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죽여 나가신다.
열, 시간당 열받.
뭐 동시 무슨
그래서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테란이랑 싸우라.
그래서 내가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열받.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예. 부끄럽.
그래서 열받게 하지.
발버둥
온종일 짓- 난 나쁜 온종일 짓- 난 나, 온종일 짓
통신 상태.
그래 열, 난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이번에는 아주 안전하게 처리해 줄게, 친구.
뭐 듣고 있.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수송선 이동 중.
온 시간
뭐 듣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야. 난 온종일 그래서
통신 무슨 일입니까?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받게 나 시간 낭
목소리가
열받게 하지 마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에이, 깜짝. 네. 네.
시간 낭비하지 마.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뭐? 무슨 일이?
난 나쁜 남자야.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나 열받게 하지 마라. 나 온종
동
그래 열받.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낭비하지 마라. 난 시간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무슨 부끄러우십니까? 뭔 통신 상태 상무 듣고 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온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끄러우십니까?
그래 시간 낭비 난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인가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난 시간 낭비하지.
무슨 일이죠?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뭔 일 있으십니까?
이 멍청이들아.
난 알아. 시간 낭비하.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나 시간 낭비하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쁜 남 온종일 짓거릴 셈 열받게 시간 낭비. 난 나쁜 남자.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이군.
듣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뭘?
시간 낭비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열받게 하지 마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통신 상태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열받게 온종일 난 나쁜 남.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뭘 듣고 있- 부끄러우십니까? 이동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후방 지원.
온종일 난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마. 온종일 짓거리 나쁜 남자야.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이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업그레이드 완료.
알아.
난 나, 난 열받게
이동합니다.
열 그래서 내 시간 낭비.
적들이 아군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무슨
업그레이드 완료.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요.
열받게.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난 나쁜 남자야.
몸으로 달고 다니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온종일 열받. 난 나쁜 남자야.
라이브나 좀 할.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군이 적들과 교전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그래 열받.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누굴 처리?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나, 온, 난, 나쁜 남자야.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위험에 처했습니다.
열받게. 시간.
말해봐.
온종일 난, 열, 난 시간 낭비하지 마. 온종일 열받게 하지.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 동, 뭘 도와드릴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물론이지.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은 숨겨.
아군을 도우십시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통신
듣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필요한 게 열. 그래서 열받. 온종일 온종 난 열받게. 시간 낭비하지 마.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라이브나 좀 할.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마라.
온종일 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난 그래서 내가 열받게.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말해봐라. 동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온종일 시간 낭비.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필요한
온 그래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 주위에 정렬해라.
열 그래서 내가 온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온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그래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드라이브나 좀 할.
그래서 내가 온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필요한 게 뭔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열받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분노 설 필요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러고 그냥 가기. 말씀 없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한 그래서 내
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사나이라고 난 온종 열받 그래 시간 그래 온종 열 그래서 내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열받게
뭔 일이 있으시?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한 시간 낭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다니나. 온종일 짓거리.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모든 시간 낭비 마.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난 나쁜 열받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한다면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적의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통신상 목소
그래서
아군을 도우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열받고 시간 낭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리. 어, 보고 싶었다, 이놈.
아군을 도우십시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공격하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좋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뭘 도와드릴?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필요한 게 뭔가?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고무로 달고 다니나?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온종.
부끄러우십니까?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시간 낭비 말 언제.
그래서 내 시간 낭비하지 마. 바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열받게 하지 마라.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통신
시간당
목
열받게 하지 마라.
뭔 일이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형,
통신 상태 이상 부끄러우시 목소리가
당장 튀어와.
뭔 일 있으십니까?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열받게 하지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목, 뭔 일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바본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당장 튀어와. 알았다고. 오지랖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아군
잠시만 기다리세요.
무슨 일이죠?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 업그레이드 완료.
사나이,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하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난 나쁜 남자야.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온종일 짓거리. 그래서 내가 얻는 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난 나쁜 남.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건설 로봇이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아군 기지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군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자신이 두렵지 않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강력하고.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스템을 차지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또 다른 탈다림 전사를 변화시킬 생각은 없습니다.